이제 전당대회가 무장무장 다가오고 있는 상황 속에서 투표권을 행사해야 되는 그 당원들하고 이제 일반 그 국민들께서는 아마 여기에 대해 지대한 관심을 또 정밀하게 하고 계실 것으로 봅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터졌을 때 사실은 제일 바쁜 사람들은 <laughs> 언론사의 정치부 기자들입니다. 단독 취재를 하기 위해서, 특종을 하기 위해서 피말리는 그런 경쟁이 사실은 물밑에서 진행이 되곤 하죠. 그런데 사실은 TV조선이 어제 여기에 대해서 오갔던 그 문자 5통의 전문을 특종 보도를 하기 시작했고 그 주인공 한성원 기자가 <laughs> 오늘 나와 있습니다. 한 기자, 자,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을 좀 5통의 이 문자 좀 살펴보죠.
네. 예.
어떻게 된 내용입니까?
예, 일단 어제 TV조선이 국민의 알 권리 보장 차원에서 이 단독으로 5건의 원문 전문을 공개했는데요. 일단 말씀하신 것처럼 지난 1월에 김 여사가 한 위원장에게 보낸 5번의 문자 메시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난 15일에 제가 100배 사과드린다. 한 번만 V가 이제 VIP, 대통령과 좀 통하거나 만나시는 게 어떠냐, 이렇게 모든 게 제 탓이다, 이렇게 두 차례 문자를 보냅니다. 그리고 이후에 17일에 김경률 비대위원이 공개석상에서 이 김건희 리스크 관련해가지고 마리 앙투아네트에 비유해서 논란이 됐고요.
네.
이 이후 이틀 후에 사과를 해서 김건희 여사가 사과를 해서 해결이 된다면 하겠지만 이 책임론까지 커질까 봐 쉽게 결정을 못하고 있다, 이렇게 문자를 보냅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세 차례 문자를 보낸 건데 모두 답을 하지 않았고요.
네.
이틀 뒤에 윤 대통령은 한 전 위원장에게 이 사퇴를 요구한 것으로 전해지고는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후 이 사퇴 요구가 있은 이후에 김 여사가 사과가 필요하면 결심하겠다. 좀 식사에서 오해 풀어라. 두 차례 더 문자를 보내게 됩니다.
네.
그런데 이제 한 후보 측에서는요, 이 5건의 문자에만 답을 안 한 게 아니고 그동안 있었던 이 대부분 사적 문자에 답을 하지 않았다, 이런 입장을 덧붙였습니다.
네, 그렇군요. 한 기자, 이런 비유가 적절할지는 모르겠는데요. 이제 검찰 검사 선후배 시절에 이제 그 한동훈 이제 당시 검사 대선배인 이제 윤석열 선배한테 형님이라고 부른다면 이제 그 김건희 여사는 형수님이 되는 거고, 그 형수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제 윤석열 검찰총장은 남편이 되는 거고, 그 후배인 한동훈 검사는 이제 시동생이 되는 셈이잖아요.
네. 네. 네.
약간 부적절한 거 여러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그 김건희 여사 입장에서는 남편과 시동생 사이가 충돌하는 것처럼 보도가 되고 있으니 자신은 어떻게든 그 문제에 또 자신이 이제 당사자이기도 하고 그래서 중재를 하려고 노력한 그런 문자라고 봐야 되겠습니까?
네. 예.
예, 어제 이 전문이 공개되고 나서는 이 김건희 여사가 좀 노력한 부분이 있었다, 이 중재를 하는 부분이 있었다, 이렇게 윤 대통령과 달리 좀 직접적으로 손을 내밀었다, 이렇게 해석하는 분들이 있긴 합니다. 그동안 일부 언론이 편집해 재구성한 문자 메시지를 보면 김 여사가 무조건 시키는 대로 하겠다, 어떤 처분도 받아들이겠다, 이런 식의 김 여사가 메시지가 있었다고 했는데 실제 원문에는 없었고요.
네. 네.
그것보다는 조금 필요하면 하겠다, 이렇게 좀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 후보 측은요, 이 사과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공개석상에서 여러 차례 밝혔는데도 사과하지 않았다, 이런 점을 강조하고 있고요. 실제 한 후보 측에서는 실제 사과 요구가 이 사퇴 요구로 이어진 차원에서 좀 사적 문자에 답하기는 부적절하다고 봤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네. 한 기자, 이제 어제 5통의 그 문자를 전문을 좀 세밀하게 보면 말이죠.
네. 네.
그 김건희 여사가 남편 윤석열 대통령의 그 지금의 심정을 묘사한 부분이 두 부분이 있어요.
네.
한 부분은 대통령이 언짢아 하셔서 빚어진 일, 이렇게 말한 대목이 있고, 또 하나는 대통령이 큰 소리로 역정을 내셔서 이제 이런 부분이 있어요.
네. 네.
언짢아 했다는 부분, 역정을 냈다는 부분, 이건 무슨 뜻입니까?
아무래도 그 당시 좀 상황을 살펴봐야 할 것 같은데요.
네.
사실 1월 5일, 그러니까 윤 대통령이 김건희 특검법 포함해서 쌍특검법에 대해서 이제 거부권을 행사한 상황이었습니다.
네.
이후에 이제 김경률 비대위원이나 공개석상에 나와가지고 좀 김건희 리스크에 대해서 국민 눈높이에서 좀 사과가 필요하다, 이런 설명을 하고 있었던 와중에
네.
복수의 여권 관계자들 설명을 종합해 보면 윤 대통령과 한 위원장 사이에 김건희 리스크를 두고 조금 이렇게 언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김 여사가 이제 먼저 특검에 대해서 좀 언짢은 부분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설명을 한 것으로 보이고요.
아, 예.
그 이후의 경로에 대해서는 좀 사퇴 요구라고 있었던 부분, 그 부분에 대해서 그 대목이 아닌가 이렇게 좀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네, 1월 15일부터 1월 25일까지 김건희 여사가 5번의 그 문자를 보냈는데 당시에 윤석열 대통령은 이 문자를 보내고 있다는 걸 알았습니까? 몰랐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취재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아무래도 지금까지 상황을 종합해 보면은 윤 대통령이 좀 격노했다, 역정을 냈다면은 몰랐을지 않았을까, 이런 해석이 나오곤 있긴 합니다.
전체를 다 몰랐다는 겁니까? 중간 단계까지 몰랐다는 뜻입니까?
그 부분은 좀 부부시니까 그 두 분이 아실 것 같습니다.
아, 앞으로 조금 더 봐야 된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이제 그 5건의 문자를 보셨지만 한동훈 후보 측은 사적인 문자라 답을 안 했다. 그리고 공적으로 이미 사과가 필요하다는 뉘앙스의 말을 여러 차례 이미 했다. 이제 이런 건데요. 아까 정무적 판단 얘기가 이제 전진 변호사 쪽에서 나왔습니다만 성치훈 의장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이번에 공개된 문자를 보니까 좀 나머지 퍼즐들이 맞춰지는 느낌인데요.
네.
일단 저희가 15일부터 지금 25일까지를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데 공개된 15일 첫 문자에 이제 처음으로 이제 특검 이야기가 나옵니다. 뭐라고 돼 있냐면 대통령과 제 특검 문제로 불편하셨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맥락을 전체를 보려면 15일 이전부터 봐야 된다는 거죠.
네.
저는 12월 19일 정도로 보고 싶은데 그때가 한동훈 법무부 장관 사퇴 직전입니다.
네.
그 당시 국회 출석했을 때 김건희 여사 특검법에 대한 기자들이 질문을 합니다.
네.
그랬더니 거기에 독소 조항에 대해서 하나하나 지적을 했죠. 무슨 뭐 특검 추천권에 관한 거라든지.
네.
근데 그런 독소 조항 하나하나 지적하면서 이 특검법 잘못됐다고 얘기하면서 단 마지막에 법 앞에 예외는 없어야 된다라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아, 법 앞에 예외는 없다.
예, 그 말 그 12월 19일에 덧붙였거든요.
예.
그 이후에 아마 저는 이 특검법과 관련돼서 대통령이 아마 어떻게 그런 말을 덧붙일 수 있겠느냐라는 좀 분노를 했을 거라고 제 개인적인 추측을 하고요.
네. 네.
그거에 대해서 15일 전까지 뭔가 분명 불편하신 관계, 15일 날 그런 문자가 온 거 아닙니까? 불편하신 관계가 유지가 된 겁니다. 근데 저는 한동훈 후보와 김건희 여사는 20년 된 관계 아닙니까? 그러면은 이 상황에서 본인이 그 김건희 여사 소통하는 것, 이미 대통령과 사이가 불편해졌는데 김건희 여사와 이것과 관련돼서 소통을 하는 거를 윤석열 대통령이 어떻게 생각할지 알았을 것이고 김건희 여사도 한동훈이라는 사람을 알고 있었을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근데 문자를 보낸 다음에 답장이 없고 17일, 18일 더 센 발언들이 나왔습니다.
네.
김경률 비대위원의 발언, 그리고 18일 날 한동훈 후보가 그 당시 비대위원장으로서 국민들이 걱정하는 부분이 있다라는 발언을 했죠.
네.
그런 다음에 19일 날 그럼 내가 사과라도 하겠다. 저는 이 맥락으로 봅니다. 아, 특검법 갖고 대통령하고 불편했는데 그리고 더 센 발언이 계속 가서 나오니까 아, 그럼 내가 사과라도 하겠다라고 중재를 하려는 뭐 어찌 보면 일종의 중재죠.
네. 네. 네.
근데 21일 날 어떻게 됐습니까? 사퇴 요구를 받았고 그런 다음에 23일 날 그 서천 화재 현장 거기서 같이 오고 같이 오는 그 기차를 같이 타지 않았습니까?
네.
거기서 또 뭔가 분명 뭐 격노가 있었다 뭐 이런 설이 있었는데 지금 문자로서 25일 날 또 대통령으로부터 무슨 소리를 들었지 않았냐 하면서 그런 얘기를 사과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분명 서천 화재 현장 오면서 또 불편한 관계가 있었던 것 같고 그 이후에는 1월 29일 날 비대위원장으로서 용산 가서 식사했습니다.
네.
그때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는 특검법에 대해서 아니면 뭐 조건부 수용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다 그냥 얘기를 하지 않기로. 왜냐하면 사실 이 사퇴 요구 받은 이후로 아무런 한동훈 위원장이 그 이후로는 추가로 얘기한 적이 없거든요.
그랬습니다.
김경률 비대위원도 말을 안 했고요.
네.
그런 다음에 착착 진행이 된 다음에 2월 4일에 있었던 KBS 대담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그냥 박절하지 못해서 생긴 일이다. 이 정도의 선으로 정리를 한 것이죠. 그러니까 저는 이 12월 19일부터 이 2월 4일 KBS 대담까지 전체 맥락을 보고 보면 이 사이에 있었던 5번의 문자가 왜 이루어졌는지가 좀 보인다.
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세 사람을 추려본다면 윤석열 대통령, 그다음에 부인 김건희 여사, 그리고 이제 한동훈 당시 비대위원장, 이 세 사람 사이에 입장들이 약간 차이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부부조차도 부부 사이에 완전히 똑같은 의견이었던 건 아닌 것 같아요.
다 그렇죠. 달랐던 거죠. 그렇죠. 그런 그 두 분이 뭐 20년 동안 이번에 처음 싸웠겠습니까? 아마 검사 생활하면서도 자주 싸웠을 텐데 김건희 여사 입장에서는 두 분이 싸웠을 때 서로 대화도 안 하고 그랬을 때 한동훈 위원장은 때로는 본인이 고집을 꺾지 않고 그대로 나갔던 적도 있었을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사이에서 대통령과 지금 한동훈 후보가 뭔가 그 당시에 대화를 하지 않는 상황에서 본인이 뭔가 사과라는 톤 다운되는 뭔가라도 하면서 특검법 이야기를 좀 중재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려고 했던 시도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전 변호사님, 그러니까 어떻게 본다면은 이제 이 김건희 여사 입장에서 본다면 검찰에서 선후배 사이로 아주 그 여러 가지 일을 같이 해왔던 밀접한 사이고 그러는데 그 두 사람이 충돌했을 때마다 어떤 과거에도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 이번 일을 보면.
과거에는 모르겠고 이번에는 본인 때문에 그 충돌 자체뿐만 아니라 그걸로 인해서 여론이 상당히 그 당시에 악화돼 있었거든요.
예. 맞아요. 네.
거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고 심리적인 압박감을 가졌던 것 같아요.
아하, 네.
그래가지고 15일 날 남편한테 전화 좀 해달라, 대통령한테 전화 좀 해달라, 죄송하다, 기다리고 있다 그렇게 했는데 그냥 씹어버리고 전화 안 했던 거잖아요.
네. 전화 기다리고 있다, 사실은. 네.
저는 여기서 일단 문제가 있다. 만약에 그때 한동훈 위원장이 소통을 시도하고 대통령하고 뭔가 얘기를 했으면은 상황은 달라졌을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다음에 지금 뭐 언제 대통령이 알았는지 시점은 우리가 알 수는 없는 거지만은 이것도 그냥 제 판단인데 처음에 15일 날 대통령에게 전화 좀 해달라고 할 때는 몰랐을 가능성이 크다고 봐요.
네. 네.
하지만 19일 날 내가 판을 깔아준다면, 비대위원장님이 판을 깔아준다면 사과를 하겠다고 했잖아요.
네.
그때는 대통령하고 얘기를 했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
아.
왜냐하면 그때 그 당의 기조는 특검법 못 받는다 그랬고 그냥 함정 취재로 가면서 우리가 여기서 사과를 하면 오히려 그 프레임이 흔들린다는 입장이었고, 당시의 기사들을 보면은 친윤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사과 불가론을 얘기를 하고 있었거든요.
네. 네. 네.
이거를 대통령과의 상의 없이 여사 혼자 얘기했을 거라고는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네.
그리고 지금 뭐 화천, 서천 화재 현장 갔다 오면서 어쩌고 해가지고 식사하면서 바뀌었다, 뭐 사과를 안 하는 것으로 됐다고 하는데 그거 어디까지나 우리의 상상의 영역이고, 처음 이렇게 여사가 사과를 하겠다고 의사를 비췄을 때 한동훈 위원장이 그걸 받아들여가지고는 반쯤 들어온 거잖아요. 그때 어떤 정무적인 영향을 발휘를 했으면 저는 충분히 사과로 넘어가고 여론도 잠잠해질 수 있었는데 기회를 놓쳤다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다른 유권자들도 뭐 비슷한 생각을 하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우리 전지현 변호사께서는 이제 그 일이 있기 직전까지 용산 대통령실에 직접 근무를 하셨기 때문에 아마 그때 분위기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었을 거라는 것을 가장 권위 있게 말씀하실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은 어떤 이 문자의 진정성 가지고도 논란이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네.
제가 뭐 100% 다 안다고 자신할 수는 없겠죠. 근데 뭐 보고 들은 어떤 여사의 성격은 뭐 이렇게 책임을 모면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거나 발뺌을 하거나 여우짓을 하거나 그런 성격이 아니라 <laughs> 오히려 솔직하게 솔직하게 자기 있는 그대로를 털어놓는 스타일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이 문자를 읽어보면서 진정성만큼은 그것도 제 판단이지만 저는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한송원 기자, 지금 진정성 얘기가 나왔으니까 이번 문자 중에서도 진정성, 아, 이건 정말 마음이 움직이는 것 같다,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일단은 좀 시기적으로 한 전 위원장이 이 김경률 비대위원이 이 마리 앙투아네트 이 비유 발언을 한 다음 날 이 기자들과의 대화에서 좀 국민들께서 걱정할 부분이 있었다 이렇게 사과 필요성을 공개적으로 언급한 다음 날에 이제 김 여사가 이제 좀 문자를 보냈다는 점에서 좀 진정성이 있다 이렇게 평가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네. 맞아요. 네. 네.
김 여사가 1000번 10,000번 사과하고 싶다 이렇게 문자를 하는데요. 이때 좀 한 위원장은 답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또 그리고 1월 22일에 이 사퇴 요구로 윤한 갈등이 있었던 다음 날에 또 기자들이 다시 김건희 리스크에 대해서 좀 한 위원장에게 입장을 묻는데 이때 또 한 위원장이 제 입장은 단 한 번도 변함이 없다 이렇게 사과가 필요하다는 기존 취재 입장을 재확인하거든요. 이때 또 김 여사가 이틀 뒤에 사과가 필요하다고 판단하면 단호히 결심하겠다 이렇게 문자를 보내는 부분에서는 좀 진정성이 있었다 이렇게 평가하는 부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특히 김건희 여사가 대국민 사과를 언급하기 전날 당시 한동훈 위원장이 한 얘기, 지금 저희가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만 직접 목소리로 한번 확인해서 들어보시겠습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그 문제는 기본적으로는 함정 몰카이고 그것이 처음부터 계획된 것이 맞습니다. 그렇지만 그 전후 과정에서 분명히 아쉬운 점이 있고 국민들께서 걱정하실 만한 부분이 있었다고 저도 생각합니다.
김건희 여사 리스크가 조금 거론이 되는데 관련해서 위원장님 입장은 변함이 없을까요?
제 입장은 처음부터 한 번도 변한 적이 없습니다.
네, 제 입장은 한 번도 변한 적이 없다. 호준석 대변인께요. 자, 저 입장이 변한 적이 없다라는 부분은 맞는지 몰라도 뭐 좀 명백하게 밝힌 적도 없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저 당시가 이제 1월 그 초부터 이제 중순까지 이어지는 저 때는 12월 초 중순까지 국민의힘이 서울에서 8석밖에 못 얻을 것이다라는 당시 이제 국민의힘 자체 분석 보고서가 조선일보 통해서 일면에 보도되면서 최악의 상황이었죠.
네. 아, 예.
그래서 이제 12월 말에 한동훈 위원장이 투입된 거고 구원투수로 투입된 거죠.
네. 네.
그러면서 분위기가 이제 좀 바뀌기 시작했고 1월 초부터 해서 사실 이제 상승세로 올라가고 있는 그런 때였습니다.
네. 네.
한동훈 위원장 입장에서는 여기에 이제 김건희 여사의 그 디올백 문제, 이 문제를 일단락을 짚고 넘어가면 상승세가 가팔라질 것이다라고 이제 판단을 했을 겁니다.
네. 네.
그러면서 이제 거기서부터 대통령실과 소통이 시작된 것으로 이제 저는 보이고요.
네.
그런데 대통령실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부정적인 입장이었고, 그런데 이제 김건희 여사께서는 사과할 수도 있다라는 의향을 문자를 보냈단 말입니다.
네.
저는 이 과정에서 이제 그 아주 정말 내밀한 부분에서 이루어진 그 문자들이 전문까지 공개되면서 국민들께서 하나하나 이제 파악을 이제 하시고 계신데, 약간 저 아까 이제 성 의장이 말씀하신 부분도 들으면서 아, 그럴 수 있었겠구나라는 그런 것들이 이제 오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각자들 판단하실 텐데, 저는 이제 평론가 입장으로 제가 이제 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한다면 그동안에 잘 모르겠었던, 의아했던 부분이 저도 이제 몇 군데가 이제 풀리는 부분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가 막연히 알고 있었던 김건희 여사가 마치 세간에 윤 대통령에게 직접 영향을 막 미치고 김건희 여사의 뜻이 윤 대통령을 통해서 막 관철이 된다.
네. 네. 네.
아, 이런 것이 실제와 많이 다르구나라는 걸 저는 좀 느낄 수 있었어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도 두 분이 판단이 달랐지 않습니까?
네.
나중에 알게 되고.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그 오해가 해소되는 그런 그 효과도 저는 의외의 효과가 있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그다음에 김건희 여사께서 정말 사과를 하겠다는 쪽이 더 마음의 무게가 실려 있었는지 아니면 사과해도 별 효과가 없을 거라는 쪽에 마음이 실려 있었는지는 그건 국민들께서 판단하실 문제 같습니다.
네. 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위원장 간의 그 갈등을 이게 어느 정도 내 책임이니까 내가 좀 해소해야 돼, 중재해야 되겠다라는 부분에 대한 진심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저도 그런 진심은 느껴졌고요. 한동훈 위원장은 그럼 이제 문자로 왜 답변을 안 했을까? 저도 사실 처음에 이제 궁금했었거든요.
네.
근데 제 그 생각은 그렇습니다. 아까 이제 이번 5번만이 아니라 그 전에도 문자를 답을 안 했다는 거 아닙니까? 김건희 여사한테.
네. 네.
제 그 추정은 과거에 이제 300번 문자 검사 시절에 이게 나중에 이제 공개가 됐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 법률적인 리스크에 대해서 누구보다 이 한동훈 위원장은 검사 출신이기 때문에 잘 아는 사람이고, 그리고 또 이제는 정치에 입문했기 때문에 언젠가는 이게 공개될 수도 있다라는 것도 아마 저는 의식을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하지 않는 것이 그것이 옳다라고 판단을 했을 것이고, 아마 김건희 여사께서도 답변을 안 했으니까 내가 모욕을 느꼈다라고 생각했다면 계속 문자를 보내시진 않았을 텐데, 그 전부터도 답변을 하지 않았는데 계속 중요한 내용들을 문자를 보내신다는 것은 그런 소통 방식에 대해서 서로 두 사람 사이에는 어느 정도 좀 양해가 된 부분이 있지 않았나, 그런 이제 추정을 해봅니다.
네. 지금 호 대변인께서 말씀하신 내용 중에 말이죠. 그 이제 윤석열 대통령 부부 가령 김건희 여사가 대통령한테 뭐 영향을 미친다든지 이제 그런 거하고는 다르다. 그 부부가 서로 다른 의견을 가질 때도 있고 뭐 이제 이렇다 하고 그걸 알게 된 것 같다 이제 말씀을 주셨는데 그 KBS하고 대담을 할 때 윤석열 대통령이 그런 대답을 해요. 이 디올백과 관련해서 부부싸움 한 적 있느냐라고 진행자가 묻자 대통령이 부부싸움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이런 뉘앙스로 답변을 하거든요.
네.
그런데 그렇다면은 지금 말씀하신 것과는 좀 다른 것 같은데요. 부부싸움 한 적 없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의견이 다르다고 꼭 싸움을 <laughs> 하면 의견이 다르도 서로 존중을 하거나 대화할 수 있는 거죠.
<laughs> 그건 그렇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